오늘 보실 용인 신축빌라 총 96세대로 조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 단지 모습이 보이는데요. 앞쪽으로는 이렇게 단독주택으로 18세대가 조성이 되고 또 뒤쪽으로 빌라 단지가 형성이 되는 현장입니다. 단지 내 도로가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죽전 방향으로 가는 43번 국도변이라서 죽전 가시기 아주 편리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자차로 분당이나 또 판교까지도 빠르게 이동하실 수 있는 위치이고요. 외벽은 파벽돌과 중간에 스타코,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주차 공간은 외부 주차 공간과 필로티 주차 공간으로 해서 150% 정도 주차 공간이 확보되어 있고요. 단지 앞에도 이 벽돌로 바닥을 마감이 되어서 굉장히 좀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단지로 형성이 되는 것 같아요. 단지 내 주차 차단기가 설치될 예정이고요. 또 저쪽 편으로는 정자와 또 어린이 놀이터 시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오픈형 복층빌라 내부 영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미쓰비시 엘리베이터 15인승 설치가 되었습니다. 여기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시면 여기 복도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보통 여기에 3분의 1 정도가 복도 부분이라고 하면 여기는 굉장히 넓게 쾌적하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창문도 넓게 파노라마 창으로 환기창 들어가 있고요. 오늘 보실 세대는 여기 복층 세대인데요. 현관문은 코맥스 디지털 도어락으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현관 들어오시면 약간 어두운 톤으로 이렇게 신발장과 또 바닥 부분도 되어 있는데요. 일과소등 스위치 이쪽에 설치되어 있고 옆쪽으로 넓게 신발 수납 공간이 되어 있어요. 넉넉하게 양쪽으로 넓게 나와 있고 또 이쪽 가운데 부분은 답답하지 않게 공간을 좀 띄워놓은 것 같아요. 장식할 수 있는 공간으로 하시면 좀 시원해 보일 것 같아요. 중문은 스틸 프레임으로 된 삼연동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오시면 우선 구조는 왼쪽에 작은 방이 있고요. 오른쪽으로 중간 방이 있고 바로 공용 욕실 보이고 안쪽으로 안방이 있고 중앙 부분에 주방과 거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먼저 여기 작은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작은 방 이렇게 이제 자녀 방으로 꾸며 놓았는데요. 아주 예쁘게 잘 꾸며 놓았네요. 창문이 아래까지 내려와서 확실히 채광이나 환기는 잘 될 것 같고요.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LG 제품으로 들어가 있어요. 자녀방에서도 아주 시원하게 여름을 지낼 수 있습니다. 자녀방으로 예쁘게 쓰실 수 있고요. 바로 맞은편 쪽으로 중간 방이 있습니다. 중간 방은 이렇게 서재로 꾸며 놓았는데요. 붙박이장이 있어서 침대와 책상만 놓으시고 자녀 방으로 쓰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역시 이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맞춤 가구 우노 제품으로 여기 붙박이장 겸 안쪽으로 보시면 시스템 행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녀분 이 방 쓰실 때 옷 수납 충분히 하실 수 있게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옷 거실 수 있고요. 시스템 장이 있어서 넓게 쓰실 수 있는 중간 방이고요. 그리고 중간 방과 작은 방에서 바로 이용하기 쉽게 공용 욕실이 이쪽에 있습니다. 공용 욕실은 연 그레이 톤으로 전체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었어요. 고급스러운 느낌이고 또 욕조가 설치되어 있으니까 반신욕 하실 때 편하실 것 같아요. 블랙 샤워기와 블랙 샤워 파티션으로 포인트 주어서 아주 세련된 느낌도 더합니다. 한샘 제품으로 양변기와 세면대, 거울 수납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 부분에 보시면 거실이 있는데요. 오전에 햇살이 쫙 들어오니까 카페 같은 느낌이 물씬 풍깁니다. 거실은 이렇게 천정이 높은 오픈형 복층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 거실 메인 전등이 너무 예쁘게 되어 있어서 정말 천정만 바라보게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너무 예쁘게 메인 전등이 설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TV art wall 부분은 전면으로 여기 대리석 타일로 시공이 되었고요. 그레이 톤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이 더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오픈형으로 되어 있어서 바로 2층을 보실 수 있고요. 또 2층에서도 바로 거실을 내려다 볼 수 있어서 소통 면에서 또 더 잘 되는 그런 구조인 것 같습니다. 천정이 높아서 개방감이 크고요. 또 시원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진 이중 시스템 창호로 창호 시공되었고요. 햇살이 아주 잘 들어와서 따뜻한 느낌입니다. 4인용 소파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역시 전등에 따라서 그 집 분위기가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오픈형 복층이라서 여기 에어컨 설치는 거실과 주방 중간 부분에서 설치가 되었어요. 여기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으로 방향이 양쪽으로 가게 돼 있어서 주방도 시원하고 거실도 아주 시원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이는 힘펠 환기청정기 설치되어 있는데요. 집안의 내부 공기를 순환을 시켜주는 공기청정기 역할을 하는 시스템입니다. 지금 같은 겨울철에도 굳이 문을 열지 않아도 집안 내부 공기가 아주 깨끗해지는 것 같습니다. 미세먼지 많은 철에도 아주 유용할 것 같고요.
이렇게 주방 부분은 크게 기역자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옆쪽으로 부족한 수납장을 설치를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소형 가전제품들은 이쪽에 놓으시면 자주 사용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중앙 부분에 4인용 식탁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예쁜 전등이 설치가 되었고요. 이렇게 기역자로 넓게 주방 가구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큰 환기창 들어가 있고 또 여기 바로 개수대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3구 전기레인지와 렌지후드 들어가 있고 상부장은 약간 가볍게 해서 좀 시원한 느낌을 주었고요. 연베이지 톤으로 전체적으로 기역자로 이렇게 주방 가구가 시공이 되었습니다. 옆쪽까지 보시면 수납 공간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주방에는 옵션 사양이 아주 많은데요. 먼저 여기 삼성 광파 오븐 레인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 또 여기는 김치냉장고와 양문형 냉장고가 삼성 비스코프 제품으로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양문형으로 들어가 있어서 사용하시기는 아주 넉넉할 것 같고요. 김치냉장고 부분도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일단 주방 부분에 옵션이 아주 많아서 거의 풀옵션 느낌으로 많이 들어가 있어요. 오븐 레인지와 냉장고, 또 김치냉장고, 그리고 개수대 쪽으로는 삼성 식기세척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었네요. 거실 부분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었고 여기 주방 부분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다용도실 연결되는데요. 다용도실에는 보조주방 거의 완벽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장 깔끔하게 설치되어서 이렇게 보셔도 아주 깔끔하죠. 그리고 세탁기와 건조기 나란히 올려놓으실 수 있는 높이로 넉넉하게 공간이 확보되어 있고요. 두구 가스레인지 있어서 오래 끓이는 음식 이쪽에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환기창과 채광창까지 있어서 환기 잘 되고요. 위쪽으로는 자동 빨래 건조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완벽하게 다용도실이 되어 있어서 사용하시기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는 안방이 있는데요. 안방은 아주 넓게 나와 있어요. 이 부분은 이제 침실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인데요. 창문 크게 되어 있고 크기가 아주 상당히 넓게 나왔습니다. 드레스룸이 별도로 있고 또 파우더룸이 별도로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거의 침대에 놓으시고 침실로만 아주 넉넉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은 여기 스틸 프레임으로 중문을 달아 놓았는데요. 거의 전면으로 시스템 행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장롱 크기로 보신다고 하면 12자도 훨씬 넘는 크기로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서랍장까지 있어서 다양한 수납 공간 보실 수 있고요.
충분히 여기 드레스룸 공간만으로도 옷은 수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안방 욕실과 이쪽에 화장대와 또 붙박이장이 있어요. 화장대로 쓰실 수 있는 여기 서랍장 되어 있고 역시 환기창이 있고요. 옆쪽으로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주 입는 옷이나 또 이쪽은 이불 등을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노 제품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안방 욕실은 욕실 타일을 전체 화이트 톤으로 썼어요. 그래서 화사하면서도 깨끗한 인테리어로 되어 있습니다. 한샘 제품으로 욕실용품 들어가 있고요. 또 골드 포인트로 샤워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크기가 아주 넓게 나와서 생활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내부에 전체가 환기 시스템이 되어 있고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이쪽 현관 쪽에 설치가 되었는데요. 여기 벽면이 아주 멋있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옆쪽으로도 계단이 아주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계단 상판은 멀바 원목으로 되어 있고요. 화이트와 우드 톤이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복층 계단 중에서 가장 예쁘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복층 올라오시면 이쪽이 오픈형으로 되어 있어서 거실 바로 내려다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복층 거실로 쓰실 수 있는 부분이에요. 안쪽으로 큰 방이 하나 있고 또 이쪽으로도 공간이 있습니다. 층고가 전체적으로 높게 되어 있어서 생활을 아주 편리하게 하실 것 같아요. 이쪽 부분까지는 서서 가실 수 있고 또 낮은 부분은 수납장으로 짜놓으시면 수납 공간도 늘어나고 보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 하나는 아주 크게 되어 있어요. 또 끝쪽에 창문이 있으니까 환기는 잘 될 것 같고요. 충분히 침실로 쓰실 수 있는 넓은 방으로 복층에도 방이 하나 있습니다. 자녀분 이 방 쓰시면 아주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주 넓게 잘 나온 복층 방이고요. 이쪽은 거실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인데요. TV 놓으시고 소파 놓으셔도 충분히 복층 공간에서도 또 가족실을 사용을 하실 것 같습니다. 넓게 나와 있어서 또 쾌적한 느낌이고요. 바로 또 거실이 보이니까 가족 간의 소통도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테라스로 나가보시면 테라스가 아주 넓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난간을 철제 난간으로 써서 전망이 모두 보이니까 시원하고 아주 좋습니다. 바닥은 여기 대리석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서 생활하시기도 아주 편리할 것 같습니다.
네모 반듯하게 아주 넓게 나온 테라스 부분이고요. 공기가 확실히 다르네요. 주변이 산으로 있으니까 공기 자체가 너무 맑고 좋은 것 같습니다. 넓어서 활용도가 아주 많은 테라스이고요. 또 수도시설과 전기시설 되어 있으니까 편리하게 생활을 하실 것 같습니다. 오픈형으로 아주 예쁘게 인테리어가 된 용인시 복층빌라, 너무 핫해서 지금 촬영하는데도 대기자가 있습니다. <laughs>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구경하러 나오세요. 용인시 복층빌라 였습니다.